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면이 살짝 꼬들꼬들하다. 꼬들꼬들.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간니닌니 손 나란히 잡고 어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곳은 바로바로 헤이리에 있는 라면 박물관! 세상에 이런 박물관이 있었네요. 깜놀! 입구에 처음 보는 컵라면이 전시되어 있네요. 오, 특이하다 특이해! 아하, 라면 기계예요. 오, 저렇게 생겼네. 저기서 직접 끓여 먹는 것 같습니다. 라면 박물관 규모는 아담한데 그만큼 뭔가 정감이 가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 입맛에 꼭 맞는 라면. 옛날 김치라면 광고가 보이네요. 음, 신기. 닌니가 이것저것 구석구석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는데요. 오잉? 우리 라면? 이런 라면이 있었네요. 이 층 벽면에 진짜 라면을 액자처럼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대박! 아이디어 최고!
제가 좋아하는 삼양라면이 있어요. 우와, 진짜다. 진짜, 진짜.
와우! 닌니가 엄청 좋아하는 삼양라면. 끓이지 않고 삼 분이면 오케이! 삼양 컵라면 옛날 광고네요. 어머나, 닌니 요즘 개그 콘서트에 딱 꽂혔는데 남자! 강력하게 남자! 이러고 있는데 말이죠. 세상에나 남자라면 보기만 해도 강력하다 강력해! 옛날 라면들부터 최근 라면 그리고 외국 라면들까지 종류별로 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간니닌니 뭐 전시장을 뚫고 들어갈 기세. 에구, 라면이라면 사죽을 못 써요 못 써. 정말 좋아합니다. 물론 간니닌니 아빠도요. 그러니 매번 주말 아침마다 라면이죠. 라면 박물관 구석구석을 알차게 꾸며놨네요. 옛날 느낌이 물씬 풍기는 전빵! 새마을 상회! 없는 게 없어요. 싸싸다 싸! 옛날 전빵 사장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공기, 구슬, 실내화, 불량식품 등이 보이네요. 음, 딱지치기, 뽑기. 저희 어릴 적에 매던 책가방도 보이네요. 옛날 기억이 솔솔. 벽면에도 예전 과자들의 포장지가 잘 전시되어 있고요. 그 외 구경거리들이 구석구석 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헐! 라면만 있을 줄 알았는데 라면 끓이기와 관련된 장난감도 있네요. 닌니가 눈을 못 뗍니다. 대박! 라면 그릇들도 보이고, 음, 제가 예전에 좋아하던 해물라면 먹고프다. 라면이 왜 꼬불꼬불한지 끝내주게 끓이는 라면 레시피가 라면 종류별로 다 나와 있고요. 오, 이건 알찬 정보네요. 라면이 만들어지는 과정 또한 재밌는 만화 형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머나, 이곳은 포장마차! 닌니가 포장마차를 열었어요.
언니의 라면 가게 오신 걸 환영해요.
여기요, 라면 하나 주세요. 얼큰하게, 어서. 간니닌니 지금 앉아서 뭘 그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물관 입구에서 보셨던 건데요. 바로바로 나만의 컵라면 만들기! 오, 저 뒤에 예전 라면 광고예요. 컵 용기에 자신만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머나, 닌니 너무 잘했어요. 간니가 꾸민 용기 한번 보세요. 와, 이거 이거 라면 패키지 디자이너급인걸요. 엄청 집중해서 색까지 살살 입혀서 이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성 가득한 컵라면 용기가 만들어질 듯한데요. 간니닌니 라면이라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라면 매니아 중에 매니아인데요. 물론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도 왠지 간니닌니와 똑같을 것 같긴 합니다. 그쵸? <laughs> 닌니, 어, 너무 귀여워요. 간니는 이거 뭐 거의 예술 수준인데요. 저한테만 그렇게 보이는 건 아닌가요? 간니닌니가 예쁘게 만든 용기 안에 진짜 라면을 넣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진짜 라면을 용기 안에 잘 넣고요. 컵라면 뚜껑을 딱 올려서 압축기로 쭉 찍어서 붙이네요. 그리고 공기와 세균이 들어가지 않도록 비닐로 꽁꽁 싸서 잘 접착시키고 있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간니라면 완성! 유후! 그거 엄마 주면 안 돼요, 돼요? 이번엔 닌니라면도 돌리고 돌리고. 닌니라면 완성! 어우, 이건 먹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완전 기념이에요, 기념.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곳 라면 박물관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것! 바로바로 박물관에서 라면 끓여 먹기! 신라면, 오징어 짬뽕, 너구리 라면 개봉! 면 위로 스프를 딱 올리고 있습니다. 솔솔솔솔솔솔. 집에서 그리고 일반 가게에서 먹는 것과는 과연 맛이 어떨런지 아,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돼. 즉석 끓인 라면 조리기. 버튼 하나 딱 누르니 물이 적당량 자동으로 나오고요. 곧바로 가열이 됩니다. 골고루 잘 저어주기만 하면 끝! 이거 이거 엄청 쉬운데요? 간니닌니 손 안 대게 조심조심 잘 저어주고 있습니다. 어, 벌써 끓죠? 라면 냄새가 화면을 먹 뚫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배고프다 배고파! 짜잔! 세 가지 라면 완성! 자, 이제 드디어 맛볼 차례! 후루룩! 자, 어떠니 간니? 맛있어? 어머어머, 접시째 마셔버리네요. 닌니도 한입 후루룩! 아뜨, 후루룩! 정신없게 간니닌니 라면을 종류별로 다 맛보고 있습니다. 저도 간니닌니 라면 뺏어 먹어봤는데요. 세상에나 이 맛은 말이죠. 음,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세상 태어난 이런 라면 맛은 없었다! 궁극의 맛! <laughs> 그레이트! 닌니 그릇째 국물 맛입니다. 얼마나 맛있었으면. 간니닌니 사장님, 저도 라면 하나 끓여주세요. 꼭이요. 아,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을 위한 라면도요.
간니닌니 포장마차에 라면 먹으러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